우와, 우린 어디 있는 거야? 페넬로파? 안녕, 내 새로운 영상에 왔어. 케이크를 꾸미자. 시작해. 난 이런 케이크를 먹고 싶어. 음, 간단해 보이네. 네가 뭘 만들지 보자. 분명히 내가 더 잘 만들 거야. 음, 정말? 그럼 어서 시작해야겠네. 비스킷은 내 거야. 뭐야? 정말이야? 난 영화 안에 있지 않아. 내가 먼저 가져갈 거야. 에이, 비스킷을 어디로 가져갔지? 내가 먼저 가져갔어. 난 벌써 페넬로파를 위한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 넌 계속 얼굴을 찡그리고 있어도 돼. 난 케이크빵 위에 크림을 발라야지. 몇 개 더? 그저에 케이크에 온통 하얀 크림을 골고루 발라야 해. 맛있는 크림. 아주 좋았어. 이제 케이크 주위로 빼빼로를 세워줘야지. 페넬로파가 빼빼로를 좋아하니까. 얼마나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봐. 내가 여기에 멈출 거라고 생각했지? 아니야. 이제 케이크의 옆면에서부터 위쪽까지 스키틀즈 사탕을 붙여줄 거야. 장식을 위해서 무지개 비친 누텔라병을 꽂아주고 아주 예뻐 보이네. 우와, 이것 봐. 나도 어서 케이크 만들기를 시작해야 해. 케이크빵을 모두 셰프가 가져갔어. 그래서 난 팝잇을 이용해서 만들 거야. 이건 맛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예쁘기도 할 거야. 팝잇에 여러 가지 색깔의 초콜릿을 부어주고 굳어지게 만드는 거지. 이걸 모두 접시에 올려주고 초콜릿 팝잇을 쌓아줘야지. 이제 여기에 녹은 밀크 초콜릿을 부어주자. 이건 너무 맛있어. 아주 좋아. 이제 다 됐어. 나도 예쁘게 만들어졌어. 어때, 내 작품이? 이건 파넬로파만 결정할 수 있어. 우와, 케이크 모두 아주 귀여워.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케이크부터 시작하고 싶어. 이건 내가 그린 그림과 닮았어. 우와, 스키틀즈가 올려진 케이크야. 아주 맛있는 조합이고. 오, 여기에 빼빼로도 있네. 내가 원했던 케이크처럼. 맛있어. 아주 좋아. 여긴 뭐지? 우와, 정말 예쁘네. 이건 초콜릿 팝잇이야. 하나 먹어보자. 잠깐만, 왜 하나만 먹어봐? 나에게 아직 많이 있는데. 더 많이 씹어 먹어봐야지. 이건 전혀 다른 말이야. 정말 맛있어. 케니, 네가 더 잘했어. 정말? 만세. <laughs> 이건 생각지도 못했네. 내가 이길 줄 알았어. 누가 더 나은지 알겠지, 셰프? 음, 아니야, 아니야. 그래, <laughs> 이건 케이크를 먹고 싶어. 만들어줄 거야? 너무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있는. 우리가 만들어줄게. 이건 아주 간단해. 케이크에 왜 아이스크림이 하나야? 한꺼번에 여러 개를 이용할 수도 있어. 이게 더 맛있을 거야. 나에게 한 가지 생각이 있어. 셰프를 얼려버려야지. 이 맛있는 와플을 이용하지 못하도록. 이건 나에게 올 거야. 고마워. 이제 케이크를 꾸며야지. 와플을 케이크 위에 세워두고 다음으로 제과용 주머니를 이용해서 케이크 주위에 크림을 온통 짜서 꾸밀 거야. 이건 믿기지 않게 귀여울 거라고. 너희들은 이걸 보기만 해. 위에는 맛있는 아이스크림 볼을 올릴 거야. 정말 예쁘지? 이건 믿기지 않아.
위에 크림을 조금 올려주고 딸기를 그 위에 많이 놓는 거야. 페넬로파가 딸기와 초콜릿을 좋아해. 그래서 초콜릿 가루도 나쁘지 않아. 이렇게 끝내주게 멋지게 만들 수도 있지. 내 작품이 어때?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페넬로파가 내 케이크를 보고 놀랄 거야. 이제 마지막 와플만 남았어. 이건 먹어봐야겠어. 우와, 멋있다. 셰프는 어떻게 하고 있지? 아, 지금까지 움직이지 못하는 거야? 어떡하지? 우, 맛있어. 셰프, 일어나세요. 네가 감히 날 올렸어? 내 아이스크림 와플 이리 돌려줘. 이제 좀 낫네. 이제 맞는 걸 고르자. 음, 이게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난 아이스크림 와플을 그냥 예쁘게만 꾸미는 것이 아니라 맛있게도 만들 거야. 시럽에 집어넣었다가 그 다음에는 컬러 토핑 가루를 묻히는 거야. 예쁘다. 내가 페넬로파를 위해서 초콜릿 브라우니를 올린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었어. 아주 좋아. 이제 하얀 시럽을 뿌려주는 것과 토핑 가루를 뿌린 아이스크림 와플을 올려주기만 하면 돼. 끝내주게 멋진 성이 만들어졌어. 여기에는 병사들이 꼭 있어야 하지. 이제 좀 낫네. 페넬로파가 내 케이크를 보고 깜짝 놀랄 거야. 이건 정말 달콤한 성이야. 정말 끝내준다. 어, 무슨 생각을 해, 페넬로파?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네 핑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우와, 이건 성이야? 나를 위한 거야? 우와, 아이스크림이네. 정말 멋지다. 한 조각 어서 먹어보고 싶어. 우와, 안에 크림이 아주 많아. 이것의 맛을 어서 평가해 봐야겠어. 끝내주게 맛있고 예뻐. 여긴 뭐가 있지? 내 눈으로 믿을 수가 없어. 이건 온통 성이네. 이 멋진 탑을 어서 먹어봐야겠어. 난 성을 부수는 드래곤 같아. 다 부수고 먹어볼 거야. 이 병사들은 여기 필요 없지. 페넬로파가 성을 먹으러 왔다. 얌. 우와, 정말 맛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정말 맛있어. 오, 내가 너무 정신을 판 것 같네. 암. 우와, 맛있어. 달콤해. 모양도 예쁘고 맛도 확실해. 셰프, 확실히 당신이 이겼어요. 드디어 누군가 내 능력에 놀라기 시작했군. 고마워, 페넬로파. 이제 내가 원하는 건 이런 케이크예요. 멋져 보이죠? 난 유니콘이 마음에 들어요. 유니콘? 난 그런 걸 모르는데. 흐흐, 간단해. 멋지게 만들어줄게, 페넬로파. 난 케이크에 황금불 귀를 세워야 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쁜 무지개 빛깔의 갈기를 달아주는 거야. 이건 조심히 만들어야 해. 너무 과하지 않도록. 난 모든 걸 파넬로파가 원하는 대로 만들 거야. 그러니까 똑같이? 똑같이 생긴 케이크를 실제로 보면 그녀가 깜짝 놀랄 거라고. 이제 눈을 달아볼까? 거의 마지막 작업이야. 크림을 충분히 뿌려준 다음에 예쁜 눈을 여기에 붙여주면 훌륭한 유니콘 케이크 완성됐어. 우와, 네 케이크 끝내준다. 내 것은 단순해. 하하, 페넬로파가 이런 거 먹어보지도 않을걸? 이건 너무 재미없어. 내가 그녀를 위해서 세상에서 가장 멋진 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야. 완전히 놀랄 거라고. 나에게 유니콘의 머리가 필요해. 이제 케이크로 이 유니콘을 만들어야겠지? 혹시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봐 말하는데 내가 이틀간 조각을 배우러 다녔어. 난 이미 멋진 조각가라고. 게다가 케이크로 만들었어. 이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맛있기도 할 거야. 몇 가지만 더 만들면 다 준비됐어. 눈과 입을 달아주면 끝내주는 유니콘이 만들어졌지. 이건 정말 멋져. 오, 귀엽고 훌륭한데? 어때요, 셰프? 이게 악몽이었으면 좋겠네. 좋아. 이제 페넬로파에게 내주자. 평가할 수 있도록. 우와, 정말 귀여운 케이크야. 어, 이건 또 뭐야? 끔찍해 보이네. 케니, 네가 만든 거야? 이건 전혀 유니콘을 닮지 않았어. 좋아. 하지만 먹어볼 수밖에. 뭔가 조금 딱딱해. 음, 그런데 맛은 괜찮네. 이건 뭐지? 그래, 다음 거 보자. 다음 건 훨씬 더 맛있어 보이네. 그리고 유니콘과 훨씬 더 닮았어. 그리고 안에는 무지개 색깔이야. 어, 정말 맛있겠다. 우와, 맛있다. 이 뿔도 정말 맛있어 보여. 음, 마음에 들어. 난 우승자를 선택할 준비가 됐어. 우승자는 셰프야. 정말? 하하, 기대도 못했어. 고마워, 파넬로파. 난 정말 최고지? 초콜릿부터 시작합시다. 생각은 초콜릿 모양의 케이크 먹고 싶은데 말이죠. 독특하네. 하지만 만들어줄게. 좋았어. 오, 그래. 초콜릿 모양의 케이크를 만드는 것은 아주 간단해. 내 배낭 안에 있는 모든 초콜릿을 여기에 그냥 꺼내기만 하면 되지. 먼저 초콜릿을 포장지를 제거해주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시작해볼까? 껍데기를 다 벗겨서 알맹이만 필요하니까. 이건 필요 없고 이것도. 뭐야, 쓰레기를 왜 우리에게. 영화에 나온 것 같은데. 미안해요. 내가 못 봤어요. 초콜릿을 녹여서 커다란 화산을 만들 거예요. 작품이 될 거라고요. 기대하시라. 어, 브리트니, 침착하렴. 왜 이렇게 흥분한 거야? 린다가 내 케이크를 먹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이걸 모두 녹여야 해요. 초코바들이 서로 붙을 수 있도록.
보세요. 점점 녹고 있다고요. 됐어. 대단하다. 됐다고? 이상하네. 이건 그냥 초콜릿 모음이야. 아니야, 난 뭔가 더 재미있는 걸 만들 거야. 왜 누텔라를 틀 안에 부어주면 안 되는 거야? 그런 다음 그 위에 여러 가지 과일을 올려주는 거지. 그럼 여러 가지 맛있는 다양한 초콜릿이 만들어질 거라고. 멋진 생각 같다. 이제 누텔라를 굳히기만 하면 돼. 조금의 시간이 필요할 뿐이라고. 기다려보자. 할머니, 그건 정말 멋진 생각이에요. 나도 초콜릿 잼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고 싶어요. 난 초콜릿 잼이 아주 많죠. 뭘 고르지? 분홍색 키캣 초콜릿 잼을 가지고 이걸 계란 모양 틀 안에 부어주는 거죠. 좋았어요. 내가 직접 킨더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요. 잘 지켜보세요. 이제 잘 덮어주고 위아래로 잘 흔들어주면, 그러기 위해서 초콜릿을 굳게 해야 하죠. 냉동가스가 도움이 될 거예요. 아주 예쁘게 변해가고 있군요. 됐어요. 이제 내가 직접 만든 초콜릿 계란이 여기 있죠. 이 계란의 위쪽을 잘라내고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맛있는 초콜릿 액을 부어주는 거죠. 초콜릿 잼이 더 많을수록 더 맛있을 거니까요. 많이 많이 부어줄 거라고요. 계란 안에 초콜릿을 모두 집어넣은 다음에 계란을 덮어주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장식을 이용해서 꾸며주기만 하면 되죠. 내 초콜릿은 여러 색의 토핑가루를 올린 유니콘 모양이 될 거예요. 아주 예쁜 것 같군요. 오, 할머니. 할머니도 벌써 다 만든 건가요? 제 만든 작품 좀 보세요. 그래, 맞아. 내 과일과 블루베리, 딸기를 올린 초콜릿이 만들어졌어. 이제 린 씨가 선택할 시간이야. 누가 가장 맛있는 초콜릿을 만들었을지 기대하라고. 와, 모두 아주 맛있어 보여요. 먼저 브리트니가 만든 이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 정말 맛있게 생겼는걸요? 우와, 정말 맛있다. 이 초코맛 모두 너무 좋아. 이제 할머니가 만든 믿기지 않게 예쁜 초콜릿을 먹어볼 거야. 모두 과일과 블루베리, 딸기가 올려져 있네. 난 이런 걸 아주 좋아하지. 우와, 끝내준다. 이제 셰프 맨디가 만든 귀여운 초콜릿을 먹어보는 것만 남았어. 모양이 너무 예뻐. 그리고 안에는 여러 가지 초콜릿으로 채워져 있어. 이건 분명히 맛있을 거야.
우와, 말이 필요 없어. 미안해요. 하지만 이게 최고예요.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요. 셰프, 우승을 축하해요. 기분 좋네. 난 열심히 했으니까. 이번에는 뭔가 더 진지한 것을 먹고 싶어요. 나에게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걸 어떻게 만드는 거야? 난 모르겠는데.
음.
이건 아주 간단해. 쉽게 만들 수가 있단다. 오, 재밌겠네. 이제 시작해도 되겠어. 먼저 반죽을 만들어야지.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와 계란이 필요해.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그럴 수 없어. 내가 평생의 경험이 더 풍부하니까. 반죽을 섞어주기만 하면 돼. <laughs> 손으로 반죽을 할 거예요? 나에게 특별한 반죽기가 있다고요. 이 기계가 반죽을 훨씬 더 잘 만들어줄 거고요. 그리고 훨씬 더 빨리 만들 수 있죠. 어때요? 훌륭한 기계죠? 다 된 것 같네요. 이제 다 됐어. 반죽을 와플기에 부어주기만 하면 되죠. 나도 마찬가지란다. 왜 둘이 싸우는 거야? 와플은 꼭 반죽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하는 것은 아니잖아. 왜 껌을 이용해서 와플을 만들면 안 되는 거지? 이게 훨씬 더 맛있을 거야. 와플 기계에 후바후바 껌을 집어넣기만 하면 돼. 중요한 것은 뚜껑을 닫는 거지. 잘 놓고 뚜껑을 덮어볼까? 어? 하지만 뚜껑이 닫히려나? 제발 닫혀라. 그래, 다 됐어. 여러분들은 분명 질 거야. 자자, 단, 다 됐어. 이것 봐, 정말 풍선껌 맛의 와플이 만들어졌다고. 물론 이건 삼키면 안 돼. 하지만 이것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 그리고 이 위에 시럽을 뿌려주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될 거라고. 내 생각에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모양이 정말 예뻐. 뭘 가지고 와플을 꾸미고 있어요? 확실한 방법은 블루베리와 메이플 시럽이야. 이걸로 꾸미면 와플이 예쁘고 훨씬 더 풍미가 있지. 정말 맛있어 보이는구나. 난 와플을 무지개 모양으로 만들 거야. 이걸 만들기 위해서 나에게 스키틀즈 맛의 여러 가지 색의 스프레이가 있지. 이걸로 필요한 색을 와플에 칠해줄 거라고. 잘 지켜봐. 어떻게 변하는지.
맛도 있지만 색깔도 아름다워. 모양도 예쁘고. 다음은 무지개를 세워주고 구름을 추가해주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휘핑크림이지. 아주 멋질 거야. 린씨, 이제 우승자를 고를 시간이야. 공정하게 골라줘. 모두 너무 예뻐. 대단해. 무지개 와플을 먼저 먹어보고 싶은데. 아주 화려하고 정말로 눈이 즐거워. 게다가 아주 아주 맛있네. 다음으로 할머니의 와플을 먹어보자. 이건 블루베리가 올려졌어. 난 블루베리를 너무너무 좋아하지. 끝내주네. 이제 풍선껌 맛의 와플만 먹어보면 되겠네. 이건 그냥 예쁘고 맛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독특하네. 시럽도 달콤하고 당연히 껌도 맛있지. 풍선을 불어볼까? 이거 정말 마음에 들어. 재미있고. 브리트니, 네가 만든 와플이 우승이야. 확실해. 만세! 후바프를 이용하는 생각에 이길 줄 알았다니까. 역시 내 아이디어가 최고야. 얘들아, 첫 번째 과제를 볼 준비가 됐어? 그럼 보세요. 이건 간식 자판기야. 안에 분홍색과 황금색 간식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자기 색깔의 간식을 꺼내야 해. 시작하자. 누가 먼저 시작하고 싶어? 티나? 자, 시작해. 지금 내 분홍색 간식을 꺼낼 거야. 만세. 마침 나에게 동전이 하나 있어. 놀아보자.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어, 그래. 첫 번째 간식을 꺼냈어. 분홍색 키캣이야. 더 뽑고 싶은데? 이 게임 정말 마음에 들어. 와, 한꺼번에 두 개를 뽑았어. 끝내준다. 다 꺼낸 것 같아. 이제 먹어봐야겠어. 우와, 이 분홍색 예쁜 반지를 봐. 어, 자판기 안에 아직도 분홍색 간식이 몇 개 더 남아있어. 어떻게 이걸 놓칠 수가 있었지? 나에게 간식이 몇 개가 있지? 이건 전부 아주 맛있어 보여. 대단해. 난 분홍색 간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 드디어 내 황금색 간식을 꺼낼 수가 있겠네. 이런, 이걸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오, 티나는 다 쉽게 나온 것 같은데. 좋아, 꺼내자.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작은 트윅스 하나 꺼내는 것도 되지 않은데. 티나, 나를 그만 비웃어. 내가 지금 보여줄게. 내가 불편하게 앉아서 그래. 알겠어? 자, 메리 집중하자. 좋아, 좋아, 좋아. 내가 뭔가 집었어. 내가 뭘 꺼냈는지 지금 보자고. 와우, 키캣이야. 아주 맛있겠어. 손 치워. 이건 분홍색 키캣이야. 이게 안 보여? 고마워. 내 간식을 꺼내줬어, 메리. 안 돼. 됐어. 이제 못 참아. 그냥 자판기 뚜껑을 열고 내 간식을 꺼낼 거야. 내 간식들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음, 정말 맛있어.
뭐야, 이건 또 뭐지? 이건 네 분홍색 반지 사탕이야. 티나, 가져가. 후, 너무 지저분해. 내 사탕에 네 침이 다 묻었잖아. 역겨워. 이제는 너희가 컵케이크를 먹어야 해. 이거 정말 귀엽다. 분홍색과 황금색이야. 이건 정말 귀엽네. 이제 먹어보고 싶어. 음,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분홍색 컵케이크 아주 맛있어 보여. 와, 분홍색 음식 정말 맛있네. 메리, 네가 이걸 먹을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쉽다. 안에 잼도 들어있어. 참을 수가 없어. 지금 전부 다 먹을 거야. 정말 맛있어. 티나, 넌 틀렸어. 황금색 음식이 훨씬 더 맛있다고. 내가 지금 이걸 보여줄게. 내 황금색 컵케이크를 먹으면서. 우와, 이거 정말 귀엽다. 내 건 안에 뭐가 들어있지? 와우, 오이 피클이 들어있어. 정말 역겨워. 좋아, 먹어보자. 아, 지금 알아보자. 내 분홍색 컵케이크에는 뭐가 있는지. 전부 다 잼이 들어있을 것 같아. 뭐야? 오, 역겨워. 안에 지렁이가 있어. 지렁이가 꿈틀거리는 것이 보여. 내가 지렁이를 많이 먹었는지 궁금한데. 난 곰돌이 젤리야. 곰돌이 젤리가 들어있는 컵케이크에 지렁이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지. 이제 난 운이 좋아. 여기를 봐. 이 컵케이크 안에는 뭐가 있는지. 맛있는 게 있을 거야. 이걸 통째로 먹는 것이 무섭지 않아. 오, 안에 뭐가 있지? 푸, 생선머리야. 뭐? 너 생선머리를 먹었어? 받아. 내 맛있는 컵케이크를 먹어. 정말 불쌍해. 자, 어서. 정말 고마워. 도움이 됐어. 오, 컵케이크 안에 뭐가 있지? 빨간 고추야. 엄마, 메리. 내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어떡해. 지금 내가 도와줄게. 티나. 휴, 내가 가서 물을 가져왔어. 지금 네 불을 꺼줄게. 미안해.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이 망칠 수밖에 없었어. 휴, 이제 좀 낫네. 하지만 너의 황금색 음식은 정말 더 이상 안 먹을래. 우와, 솜사탕이야. 멋져 보인다. 비커 안에 들어있는 액체를 이용해서 솜사탕을 녹여야 해. 시작하자. 티나의 솜사탕 안에는 뭐가 숨겨져 있지? 와우, 이건 분홍색 네스퀵이잖아. 멋진데? 그래, 멋지다. 난 이런 거 먹어보지 않았어. 메리의 솜사탕 안에는 뭐가 있지? 벌써 뭐가 보여? 이건 타타대 껌가루야. 멋진데? 와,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희들 중에 누가 먼저 시작할 거야? 티나, 네가 먼저 시작해. 그래, 좋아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 나에게 우유가 분명히 필요해. 난 그냥 카카오를 먹지 않을 거야. <laughs> 두 숟가락 정도 우유에 넣고 섞어줘야 해. 와, 딸기맛 카카오 끝내준다. 더 많이 넣고 싶어. 음, 맛이 더 강해지게. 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오, 너무 퍽퍽해진 것 같은데? 전혀 섞어지지가 않아. 어, 카카오가 막대처럼 굳어버렸네. 먹어봐야겠어. 우와, 너무 맛있어. 정말 대단해.
나도 내 황금 스타다를 먹어보고 싶어. 안에 있는 것이 뭐지? 우와, 황금가루가 생각나. 정말 멋지다. 우와, 아주 잘 부러진다. 먹어봐야겠어. 우와, 정말 맛있어. 이건 그냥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예쁘기도 해. 황금색 음식은 맛없지 않을 수가 없지. 나에게 껌가루가 더 많이 필요해. 스타다트를 다 먹고 싶어. 이제 입안에 가득 부어서 풍선을 불어보자. 정말 맛있어. 오, 메리에게 무슨 일이지? 난 다 괜찮아. 이제 나에게 온통 금가루가 반짝거려. 멋지다. <laughs> 내 황금 풍선이 터져서 이렇게 된 거야. 이제 분홍색과 황금색 음식이 줄을 이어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여기에 맛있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야. 정말이야. 하지만 기회가 있어. 색깔이 맛에 영향을 주지 몰라. 하지만 만약에 맛있는 케이크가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케이크는 앞에 있는 걸 먼저 다 먹은 사람이 가져갈 거야. 셋을 세고 시작한다. 시작해. 내가 분명 일 등을 할 거야. 분홍색 환타 문제없어. 우, 황금색 환타가 더 맛있지. 그렇지, 티나? 난 벌써 첫 번째 단계를 끝냈어. 뭐 벌써? 내가 지금 다 마실 거야. 내가 너에게 시간을 준 거야, 메리. 내가 다시 앞서갈 거라고. 잘 봐. 그렇지 않은가? 다음은 뭐지? 우와, 눈알 젤리 멋져 보인다. 티나, 노력하지 않아도 돼. 어쨌든 내가 이길 거니까. 난 지금 눈알 젤리를 입에 다 집어넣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야. 뭐? 어떻게 그렇게 빠르지? 아, 저 귀여운 분홍색 브로콜리. 그래도 끔찍해. 좋아, 먹어보자. 역시 형편없어. 후, 끔찍해. 브로콜리는 역겨워. 하지만 케이크를 얻기 위해서는 먹어야 해. 지금 순식간에 다 먹을 거야. 그 다음엔 맛있는 케이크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 메리가 브로콜리를 먹을 거야. 그럼 나도 마지막까지 다 먹을 거라고. 좋아, 안 먹을래. 나랑 나누는 것은 의미가 없어. 힘 낭비하지 마. 분홍색 계란 예뻐 보이는데 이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 티나, 먹지 않아도 돼. 난 더 좋아. 끔찍해. 하지만 케이크를 위해서는 이걸 다 마셔야 해. 어, 내 입안에는 이제 오믈렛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입안에 계란이 너무 많아. 난 다 끝나가. 어, 이게 마지막인가? 이제 맛있는 케이크야. 이 맛있는 케이크를 위해서 모든 역겨운 것을 먹어야 했어. 에, 이건 또 뭐야? 티나, 네가 내 케이크 부분을 망친 거야? 그래, 네가 케이크를 즐기지 못하도록 나를 멈추게 하지 못해. 너에게 날계란이 마음에 들 거야. 티나, 이건 재미없어. 네가 내 황금 케이크를 망치고 있어. 이건 불공평해. 난 충분히 이걸 받을 만해. 됐어? 네가 날 건드렸어? 날계란이 올려진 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지? 받아. 메리, 너 정말 용감하다. 네가 내 드레스를 망쳤어. 그렇다면 받아. 여기 분홍색 케이크야. 오, 안 돼. 분홍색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황금색 케이크.